친구들, 우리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멋진 하늘 앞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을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저희의 나라를 무탈하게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커다란 능력으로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예배 시간에 맞추어 영상 예배를 잘 드릴 거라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주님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하루속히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항상 주님께서 유치부 친구들과 유아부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각 가정을 기억하셔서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유아부와 유치부 예배로 하루속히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같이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우리 성경 말씀 읽을 준비 되어 있나요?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되어 있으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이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까요? 정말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전도사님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나아만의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라는 하나님 말씀을 볼 거예요. 나아만 장군은 누구일까요? 바로 아람 나라에 사는 대단한 장군이에요. 얼마나 대단한 장군이냐고요? 왕에게도 인정받은 그런 대단한 장군이래요. 그래서 장군님 밑에는 아주 아주 많은 부하들도 있어요. 우와, 얼마나 멋진 장군일까? 이렇게 대단한 장군이니 누구보다 튼튼하고 건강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친구들, 나아만 장군의 얼굴을 좀 보세요. 얼굴에도 팔에도 다리에도 하얗게 하얗게 뭐가 났네요. 바로 한센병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어요. 친구들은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하죠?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병원에도 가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주사도 맞고 그리고 약도 먹으면서 우리의 아픔을 치료해요. 그런데 나아만 장군의 병은 많은 의사 선생님들을 만났지만 아무도 치료할 수 없었대요. 나아만 장군 너무 힘들었겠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의 집에 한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땅에서 온 여자아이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던 아이였죠. 이 아이가 볼 때는 하나님이 생각났어요. 우리 장군님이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저 병이 깨끗하게 나을 수 있을 텐데 내가 한번 말씀드려볼까? 여자아이는 나아만 장군님의 아내에게 가서 이야기했어요. 저 장군님의 병 말이에요. 저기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데요. 그 선지자님께 가면 병을 치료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은 나아만 장군님의 아내는 어머, 정말이야? 하나님의 선지자가 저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바로 나아만 장군님에게 가서 이야기했어요. 여보, 여보, 저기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대요. 그 사람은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대요. 그 사람에게 한번 가보세요. 나아만 장군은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기로 했어요. 이스라엘 땅에 가기 위해 무엇을 챙겨갈까요? 나의 병을 치료해주면 이 사람에게 많은 선물을 줘야지. 대단한 금은보화도 챙기고 나의 많은 부하들도 데리고 가야겠다. 군인들도 데리고 가고. 우와, 아람왕이 편지도 써줬대요. 자, 이 편지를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가세요. 이스라엘 왕이 잘해줄 겁니다. 그렇게 나아만 장군은 금은보화와 부하들을 데리고 그리고 아람 왕의 편지도 가지고 이스라엘 땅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편지에 뭐라고 적혀 있냐고요? 여기 아람의 위대한 장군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 왕에게 보냅니다. 이 병을 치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람 왕 땡땡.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의 왕은 이 편지를 보고 고민에 빠졌어요. 내가 이 병을 어떻게 치료하지? 나는 이 병을 치료할 수 없어. 아니, 그 많은 의사들이 치료하지 못했다는데 내가 이 사람의 아픔을 어떻게 치료하지? 이스라엘 왕은 고민에 빠졌어요.
그 이야기가 엘리사 선지자님께 들렸어요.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 선지자님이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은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했어요. 그 장군님을 저에게 보내십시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 장군을 엘리사의 집으로 보냈어요. 엘리사의 집으로 뚜벅뚜벅뚜벅 걸어가서 도착한 나아만 장군과 부하들이에요. 나아만 장군의 부하가 큰 소리로 소리쳤어요. 여기 아람의 위대한 장군 나아만 장군이 왔습니다. 와, 이제 나아만 장군은 두근두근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 문을 열고 엘리사 선지자가 나와서 나의 병을 치료해주겠지? 내게 몸에 손을 얹어서 기도해주면 내 몸이 나을지도 몰라. 때로는 어떤 대단한 멋있는 기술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된다. 어쨌든 나는 이제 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야. 기대하고 있던 차에 문이 삐걱 열리면서 나온 사람은 어? 친구들, 엘리사 선지자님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누군가요? 바로 엘리사 선지자님의 심부름꾼이었어요. 심부름꾼이 나와서 나아만 장군에게 이야기해요. 저 장군님, 엘리사 선지자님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세요. 저기 가면요, 요단강이 있는데요. 거기 가서 몸을 7번, 7번 씻으시면 몸이 깨끗하게 낫는다고 하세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뭐라고? 아니, 엘리사 선지자님은 어떻게 나에게 얼굴 한번 안 비치고 이야기만 전달할 수 있어? 이건 나를 놀리는 게 틀림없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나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때 나아만 장군의 부하들이 나아만 장군에게 이야기했어요. 장군님, 장군님, 그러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요, 장군님. 어려운 것도 아닌데요. 몸만 7번 씻으시면 된다잖아요. 한번 해보고 가세요. 나아만 장군은 부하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래, 그럼 한번 해볼까? 하고 엘리사 선지자가 말해준 요단강으로 갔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몸을 몇 번 씻으면 된다고요? 7번이요. 우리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첨벙 들어가서 몸을 7번 씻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한번 세주세요. 자, 첨벙. 한 번. 나아만 장군이 몸을 깨끗하게 씻었어요.
두 번, 나아만 장군이 팔도 깨끗하게 씻고 다리도 깨끗하게 씻어요. 세 번, 세수도 깨끗하게 하고 아, 이 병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깨끗하게 씻어요. 네 번, 첨벙. 다섯 번, 첨벙. 여섯 번, 첨벙. 우와, 이제 마지막이에요. 친구들, 7번 씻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나아만 장군도 두근두근 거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씻으면 내 몸이 깨끗해지겠지? 자, 마지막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어야지. 7번, 첨벙! 우와, 친구들, 나아만 장군의 몸이 어떻게 되었나요? 아기 피부처럼 깨끗해졌어요. 우와, 얘들아, 이거 좀 봐. 내 몸이 깨끗해졌어. 오, 이제 나의 병이 정말 치료되었나 봐. 얘들아, 내 살 좀 봐. 정말 아기 피부 같지 않니? 나아만 장군은 너무너무 기쁘고 신이 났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놀라웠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선지자님께 빨리빨리 뛰어갔어요. 선지자님, 선지자님, 선지자님이 말해준 대로 했더니 정말 제 몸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아기 피부 같아요. 선지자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여기 제가 선지자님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에요. 이 선물을 받아주세요. 엘리사 선지자님께 이렇게 금은보화를 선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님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이 선물을 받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치료한 건 제가 아니에요. 제게 말씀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만 감사 예배를 드리세요. 엘리사 선지자님이 이야기했어요. 나아만 장군은 정말 정말 놀랐어요. 나를 치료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군요. 이제야 알았어요. 하나님만이 이 땅에 유일하신 신이에요. 저는 이제부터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릴래요. 하나님께만 예물 드리고 하나님께만 순종할래요. 우리 하나님이 최고예요. 나아만 장군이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신 신이심을 알게 되었네요. 그리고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로 다짐했대요. 그런데 친구들, 나아만 장군의 병이 어떻게 나을 수 있었나요? 바로 엘리사 선지자님을 통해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네, 말씀대로 할게요. 순종하면 병이 낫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대요. 친구들, 혹시 그 사건 기억나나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십자가 너무 힘들어요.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네 하고 순종할게요. 예수님이 기도하셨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했더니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잖아요. 우와, 이렇게 순종은 정말 놀라운 일을 보게 하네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할 때는 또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요? 정말 정말 기대돼요. 우리 예수님이 순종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님을 통해 들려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창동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창동교회 교육목사님이신 안수흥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영상 예배 잘 드리셨어요? 전도사님을 통해서 오늘 나아만 장군 이야기 잘 들으셨죠? 그래요. 우리 오늘 나아만 장군이 부족해 보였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의 몸이 깨끗하게 낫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배웠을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는 어리석게 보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때로는 가장 지혜로운 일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말씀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받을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의 피부병이 깨끗하게 낫는 경험을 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순종했을 때 그의 삶 가운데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삶의 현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